함께의 비밀로 인생을 풀어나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함께의 비밀로 인생을 풀어나가게 하시는 하나님.
함께의 비밀로 인생을 풀어나가게 하시는 하나님.
God solving life through the mystery of with. 함께라는 그 비밀로 인생을 풀어나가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죠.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집트로 팔려간 요셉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형들로부터 어린 나이에, 그렇죠? 형들로부터 어린 나이 이집트의 노예로 팔렸어요. 그런 인생이 어떻게 요셉에게 펼쳐지는지, 그 안에서 이집트에서의 삶이 어떤지 살펴볼 건데요. 특별히 오늘 말씀에 이 함께라는 키워드, 이걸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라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요셉의 인생을 이끌어 가고 계시는지, 그리고 왜 요셉의 인생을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는지, 노예의 신분으로 slave죠. 이집트에 가게 된 요셉의 첫 이야기를 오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메시지는요, 이렇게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내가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붙잡는 인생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인생, 은혜, 나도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 은혜를 붙잡는 인생이죠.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 대략은 아실 거예요. 요셉이 나중에는 결국 이집트의 총리가 됩니다. 노예에서 총리, 대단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이집트의 총리가 된 것이 요셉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이었을까요? 아니면 뭐가 정말 요셉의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제가 붉은 글씨로 이렇게 적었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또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감옥에 갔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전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며, 저걸 강조합니다. 또 한번 얘기합니다. 성경은 전옥은 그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돌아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 하나님께서 요셉이 노예에 있을 때나 종으로 있을 때나 죄수로 있을 때나 어디에 있을 때나 그가 형통한 삶이 가능했던 것은 요셉이 받은 복 중의 복이죠. 저게 뭐냐요? 하나님의 함께 하심, with God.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어떤 형편이든 어떤 상황이든 간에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해주셨다. 이것이 요셉이 받은 가장 큰 복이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질문을 하나 하게 되죠. 그렇다면은 그 하나님이 우리와도 함께 하는가라는 거예요. 우리와 지금 함께 하는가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함께 하셔요? 안 하셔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가 지난달이 뭐였죠? 성탄절이 있었어요. 성탄절. 성탄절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날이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이죠. 임마누엘이라고 얘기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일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그 은혜를 분명히 주신 거죠. 하나님이 너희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에게도 이 요셉에게 주셨던 가장 큰 축복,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은혜가 예수님을 통해 주어진 거예요. 우리는 벌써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은 이걸 엄청난 축복이다라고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집트가 나라 중에 가장 힘이 셌잖아요. 근데 그 나라의 왕 다음의 자리가 총리인데, 세컨이잖아요, 포지션이. 그런데 총리가 되는 것보다도 더 큰 축복, 뭐예요? 하나님의 저 함께하심의 그 은혜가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다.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걸 믿어야 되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왜냐하면 벌써 예수님을 보내주신 일을 통해서 하나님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요셉이 하나님의 이 함께 하심의 축복을 받았어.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마음대로 살고 죄도 짓고 자신의 욕심대로 따라서 마음대로 살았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요셉이 마음대로 살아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축복을 통해서 그가 형통한 삶을 살았냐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이 함께라는 단어는 사실 혼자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함께라는 단어는 대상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너와 내가 함께할 때 함께라는 단어가 쓰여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셉은요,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할 줄 아는 자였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셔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일을 통해서 가장 큰 대표적인 사건이죠. 그 하나님과 내가 함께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 예수님과 함께 내가 하겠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그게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요셉은 자신의 것으로 만들 줄 아는 자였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세요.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 안 하느냐라는 것이죠. 요셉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자라는 그 손을 내미셨을 때 그 은혜를 붙잡은 거죠. 네, 하나님, 저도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라고 그 손을 잡는 거예요. 그렇게 응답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건 분명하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질문해야 될 것은 과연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이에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건 분명하거든요. 문제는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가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2000년 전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의 은혜가 정말로 작지 않고 너무나도 큰 은혜, 너무나도 귀하다라고 여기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은혜로 반응하는가, 나도 하나님과 함께 하는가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또 여기서 질문할 수 있겠죠? 요셉이 그러면 하나님과 어떻게 함께 했지? 함께 어떻게 했지? 라는 것이에요. 성경은 일일이 다 기록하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사건 하나를 기록하고 있죠. 그것은 바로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은 사건. 그렇죠? 그 사건을 통해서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 하고자 했다는 거예요. 요셉은. 성경은 이렇게 해가지고 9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자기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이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집트로 팔려갔어요. 형들에 의해서 요셉은. 그리고 이집트 안에서 이제 노예로 있을 때에 그 보디발이라는 사람이 그 요셉을 다시 자기네 집의 종으로 산 거죠. 그렇죠? 노예, 그때는 노예 제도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종으로 샀어요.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축복해 하셨고 요셉을 통해서 보디발의 집안도 복내려 주시죠. 요셉은 거기서 성실하게 지혜롭게 모든 일들을 관리하고 처리함으로 모든 일들을 잘 인정받는 요셉으로 요셉은 그 집에서 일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요셉은 거기다가 외모도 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남자로서의 매력을 다 갖춘 그런 모습이었죠. 그리고 그러한 모습, 젊은 그러한 청년의 어떤 일도 잘하고 외모도 괜찮은 그러한 모습 누가 바라보고 있었죠? 보디발의 아내가 보고 있었죠. 그리고 바라보는 순간 인간의 욕정에 사로잡혀서 요셉에게 잠자리를 같이 하자라고 명령 같은 유혹을 한 거죠. 그 당시 종은 뭐 그냥 말하면 해야 되잖아요. 그러나 대놓고는 할 수 없었죠. 그래서 명령 같은 유혹을 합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 제안을 단호히 거절했고 그녀와 함께 있는 자리를 의도적으로 피했어요. 물론 보디발이 이제 요셉에게 부탁을 했죠. 그죠? 내 아내만큼은 네가 잘 케어해 주길 원한다. 그죠? 다른 건 다 맡겼어요. 그렇지만 요셉에게 있어서는 보디발의 명령보다 더 중요한 존재가 있었는데 바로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 아마 요셉에게 하나님이 안 계시고 보디발의 명령만 있었으면 그 아내와 쿵짝쿵짝 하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죄를 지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요셉의 행동, 자신이 생각과 말과 그 모든 이유와 원인이 되었던 존재는 요셉에게 있어서는 항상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 바로 이것이 그가 하나님과 어떻게 함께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모습이죠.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세요. 이 축복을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것의 이유, 내가 왜 이렇게, 내가 왜 죄를 짓지 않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죄 짓지 않는 것이죠. 내가 오늘도 왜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부모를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내가 오늘도 참는 것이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오늘도 나에게 주어진 이 삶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렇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모든 그 이유와 원인과 목적이 있는, 그래서 요셉도 죄를 짓지 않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넘어가지 않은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저희들과 분명히 함께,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을 통해 그 복을 붙잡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문제 푸는 방법으로 문제를 풀라라는 것이죠. Solve your problems the way God solves them. 하나님이 푸는 방법, the way가 있는데 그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라 같이 라는 것이죠. 여러분, 요셉의 인생을 보면 형들에 의해서 이집트로 팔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안 하세요. 팔리는데, 그죠? 그리고 요셉의 모든 상황을 지금 이끄시는, 막 감옥까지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도 하나님은 그걸 도와주질 않아요. 상황을 그냥 놔두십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 왜 안 도와주지? 왜 팔리는데 가만히 있는 거야? 여러분 보십시오. 요셉이 형들에 의해 노예로 이집트에 팔려요. 그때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습니다. 딱 한 가지. 뭐죠? The Lord was with Joseph. 하나님이 하신 일은 그냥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이 아무런 죄도 짓지 않았는데, 그죠? 보디발의 아내의 거짓을 통해서 감옥에 가게 돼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가 감옥에 가게 안 한 게 아니라 뭘 하셨어요? 그때도 하나님은 The Lord was with Joseph. 그냥 요셉과 함께 하시는 일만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형들에게 팔려서 노예로 팔리고 종으로 팔리고 더 죄수로 바닥치는 인생, 죄수입니다. 죄수, prisoner예요. 죄수로 바닥치는 인생이 되어지는데 상황이 점점 어떻게 되죠? 더 어려워지고 더 어려워지고 더 끔찍한 상황으로 악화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상황을 변화시켜 주질 않는 거예요. 그게 참 신기해요. 그렇죠? 그런 질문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신 일은 딱 하나, 뭐죠? 그러한 상황을 경험하고 있는 요셉과 함께 하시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 상황을 바꿔주는 게 아니라 요셉과 내가 함께 할게, 같이 있어줄게. 그걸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똑같지 않아요? 당장 상황의 변화가 필요한데, 상황이 더 나아져야 되는데, 그게 우리가 원하는 거죠. 좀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 좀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 근데 하나님은 상황을 변화시켜 주질 않아. 그 상황을 통과하고 있는 우리와 그냥 함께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문제 푸는 방법인 거예요. The way.
요즘 여러분 최근에 묻지마 범죄라는 것도 있었잖아요. 그냥 길 지나가다가 홈리스들이 지나가는 사람 막 차길에 밀기도 하고 이유도 없어, 그렇죠? 때리기도 하고 그런 범죄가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정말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참 끔찍한 일들이 많이 있죠. 가족 간에도 돈 문제 때문에 아내가 막 남편을 죽이기도 하고 자녀가 부모를 죽이기도 하고 살인, 강도, 범죄, 성범죄, 너무나도 죄가 너무 만연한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으면서 우리는 말하잖아요. 왜 하나님은 가만히 있냐고. 왜 상황을 변화시켜주지 않고 천국으로 만들면 될 텐데 왜 아무것도 변화되는 게 없지? 그게 우리는 우리가 바라는 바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어요? 직접 내려오셔서 그 세상과 함께 하셨다는 거죠. 예수님이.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죠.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그러한 죄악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와 함께 하고자 하셨다는 거예요. 함께 하고자. 그게 하나님이 푸는 방법이라는 사실이죠. 신비한 거예요. 이것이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돼요? 상황을 바뀌어주세요. 상황을 변화시켜주세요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이해하고 그 방법대로 우리도 그러면은 문제를 풀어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어떻게요? 문제가 있을 때 상황과 환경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거죠. 그게 뭐예요? 우리와 함께하고자 하는 일을 하나님이 하고 계신다? 아, 그러면은 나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일에 나도 함께하리라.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내가 하나님과 어떻게 하면 더 함께할 것인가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라는 거죠. 즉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일을 하신다면 나도 그 일에 초점을 두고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 힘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겠다. 여기서부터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이죠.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을 달리하는 것이죠. 그렇죠? 나에게 문제가 있을 때는 내가 하나님과 더 함께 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셉도 노예로 있을 때나 더 나쁜 상황 죄수로 있을 때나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계속 함께하는 일에 더 초점을 맞춘 거죠. 요셉은. 상황을 바꿔주세요. 노예가 되지 않게 해주세요. 죄수로부터 나오게 해주세요라고 요셉이 물론 기도했었겠죠. 그렇지만은 그 상황 속에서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할 거야, 함께 할 거야. 거기에 초점을 맞춘 삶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과 계속 함께 해보십시오. 문제는 반드시 나중에 풀리게 되어 있어요. 상황과 환경도 반드시 변화되게 되어 있어요. 아니면은 상황과 환경은 변화되지 않았지만 하나님과 함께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내가 그 상황과 환경보다 더 커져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내가 더 커져. 그 환경이 별 문제가 아니야. 이제는 다르게 보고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더 커진 나의 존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문제 푸는 방법이죠. 저희에게도 그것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죄와 대화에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You cannot defeat sin by 뭐요? Negotiating with it. 여러분, 요셉이 그래도 참 대단했던 것은 노예임에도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노예. 그렇죠, 노예. 여러분, 노예는요, 열심히 일하는 것이 노예가 쉬운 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노예는 대가가 없어요. 노예는 아무리 일해도 그래, 그래 이게 없잖아요. 더 뭔가 대가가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열심히 일한다. 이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죠. 왜냐하면 보디발에게 인정받을 정도니 얼마나 성실하게 그가 일했냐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보디발은 사람을 볼 줄 아는 사람 아니었겠어요? 그렇죠? 어떤 사람인데 시위대장 아닙니까? 그런데 보디발이 딱 두 개만 다 맡겼어요, 요셉한테. 근데 두 개만 맡기지 않았죠. 첫 번째는 보디발이 먹는 음식. 내 음식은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해줘. 그리고 또 하나는 보디발의 아내. 그렇죠? 그러니까 보디발이 먹는 음식이야 보디발이 말하는 대로 하면 됐죠. 그러나 보디발의 아내는 아예 금기시킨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 외 모든 것은 너가 원하는 대로 다 해 라고 인정받았어요. 요셉은 아무것도 자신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노예에서 이제는 두 개만 빼고는 뭐든지 할 수 있는 특권자가 됐습니다. 사실 엄청난 것을 누리는 요셉으로 바뀌었어요, 인생이. 그런데 참 웃기죠. 유혹과 시험은 꼭 하지 말라는 그 한 가지에서 온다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그 한 가지. 거기서 유혹과 시험과 어려움이 오죠. 여러분 기억하시죠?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동산의 실과를 먹으라고 그랬지만 딱 하나 먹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선악과. 그런데 결국에는 그 선악과 때문에 넘어지잖아요. 하나 하지 말라는 그것 때문에. 그렇죠? 이러한 측면에서 요셉은 그 한 가지에도 넘어지지 않은 참 대단한 사람, 대단히 훌륭하다, 참 대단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왜 요셉은 넘어지지 않았을까? 제가 본문을 보니까요, 요셉은요, 죄가 이렇게 말 걸어올 때에 그 죄와 대화하지 않으려고 했다는 것이에요. Negotiate 하지 않아, 죄와 협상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죄가 뭐 이렇게 저렇게 야, 뭐 이렇게 괜찮지, 뭐 이렇게 그냥 살아도 되는 거 아니야? 뭐 여러 가지로 우리가 우리 가운데 말을 걸어오죠. 그렇지만 그거와 협상하지 않았어요. 타협하지 않았다는, negotiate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오늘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함께도 있지 않았다. 여러분, 죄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 걸어옵니다. 괜찮아.
그렇게 해도 돼. 굳이 하나님 가까이 하냐? 뭐 말씀 읽으려고 기도 안 해도 되지 않을까? 피곤하지 않아? 계속적으로 우리 가운데 말 걸어오지 않아요? 그러나 그런 죄와 대화하기 시작하면 협상하고요, 타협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막 눈짓하고 나와 동침하자고 했을 때, 아, 안 돼요. 주인이 말하지 않았나요? 그러면서, 그리고 제가 마님이 아니죠. <laughs> 마님이 아니고 마님과 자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그 다음에 뭐 해결할 수 있어요? 막 설명하고 설득하고 했다 그러면은 아마 아이 괜찮아. 결국 이불 속에 들어갔을 것이에요. 아예 심지어 그랬기 때문에 가까이 하지도 않았다라는 거예요. 가까이 하지도 않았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창세기 3장 6절 우리 말씀 잘 봐야 되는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여러분, 결정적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왜 선악과를 먹은지 아세요? 단어에 보면은 영어에 the woman stared, 영어로 이렇게 쳐다봤기 때문에. 쳐다봤기. 먼저 물론 뱀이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같이 될 수 있어라는 들었죠. 그 말을 들었죠. 근데 그 듣고 선악과를 먹은 게 아니었거든요. 듣고 난 다음에 먹은 게 아니에요. 듣고 난 다음에 그 뒤로 계속 그걸 쳐다보는 거예요. 선악과. 쳐다보기 시작. 일부러 놀아도 선악과 근처에서 놀고, 지나가다가도 한번 이렇게 슬쩍 보고, 저거 그런가 아닌가 계속 뭔가 마음속에, 그렇죠? 쳐다보면 볼수록 더 아름다워 보이고 맛있어 보이고 괜찮을 것 같이 보이고, 아니 뭐 상관없을 것 같이 보이고, 다른 사람 다 하는데 뭐 어때? 그래서 결국 계속 바라보고 바라보다 먹은 거죠. 그러나 요셉은 아예 바라보는 것조차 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라는 것은 바라보지도 말아야 되고 가까이 하지도 말아야 돼요. 죄를 이길 장사는 아무도 없습니다. 죄 이길 것 같죠? 절대 이길 수 없어요. 죄에는 힘이 있다고 성경은 얘기하고요. 죄는 살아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살아있어. 움직여요. 죄는 끊임없이 오늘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는 것이 죄라는 것이에요. 죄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아예 결단하는 것이죠. 생각을 닫기로 결단하는 것이죠. 생각하지 않는 것, 죄와는 타협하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결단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지혜와 결단이 죄 앞에서 있는 우리 진정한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네 번째로 한 가지 더 메시지 나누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하나님이 꿈꾸게 하시는 자가 되자라는 것이, 하나님이 꿈꾸게 하시는, Let us be those who dream the visions given by God. 하나님이 꿈꾸게 하시는 자가 되자.
저는 이번 한 주 동안 창세기 39장의 말씀을 나눠야 될 텐데 읽고 한 수십 번 읽었던 거 묵상하면서 계속 들었던 질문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요셉은 이렇게 어려운 처지와 상황, 여러분 그래도 형들에게 가족들에게 팔리는 건 굉장히 괴로운 거 아닙니까? 그것도 17살 나이거든요. 팔렸어요. 그리고 팔려서 노예라는 삶을 살고 종으로서의 삶을 사는 거 17살짜리가 힘들지 않았었겠어요? 정말? 그리고 잘 거기서도 인정받는 듯 했지만 또 오해로 prisoner, 감옥까지 가는 삶을 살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함께 하시는 은혜를 통해서 형통케 하시는 은혜를 통해 잘 견디는데, 그죠? 잘 견뎠어요. 잘 이겨내고 이겼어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요셉이 이렇게까지 이러한 형편과 처지에 있어도 이렇게까지 왜 항상 함께 해주시는 것이지? 라는 질문이었어요. 왜 계속 그래서 제가 성경을 찾아봤어요. 요셉이 과연 하나님께 뭐 잘한 게 있나? 왜 요셉을 이렇게 이뻐하시지? 요셉을 왜 이렇게 좋아하시지? 왜 함께 해주시지? 왜 형통케 해주시지? 그런데 요셉은요, 잘한 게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우리가 그 인생을 살펴봤지만 가족 안에서도 고자질하는 친구였어요. 고자질, 고자질, 배드 리포트, 고발자였잖아요. 하나님께 특별한 게 없어요. 특별한 게 없어. 요셉은 잘한 게 하나도 없다고요. 그런데 딱 한 가지 이유를 찾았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요셉은 꿈을 꿨다는 거예요. 정확한 표현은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주셨기 때문에. 요셉이 잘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요셉이 뭐 특별히 뭐 저희들보다 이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요셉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꿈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것이죠. 요셉은 꿈을 자기가 그냥 꾼 것이 아니라 수동적으로 하나님께서 그가 꿈을 꾸게 하셨다라는 거죠. 즉 요셉은 하나님의 꿈을 소유한 자였어요. 요셉은 내가 소유하고 싶어 소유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거죠. 꿈을 꿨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거죠. 그렇다면 결국 그 꿈을 주신 분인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결국에 그 꿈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시고 요셉을 형통케 하시고 결국에는 자신의 꿈이 요셉 안에서 이루어지게끔 성취되게끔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꿈을 성취하기 위해서 요셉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함께 해주시고 그의 삶을 형통케 하셨다면, 그렇지, 우리가 하나님의 꿈만 꿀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은혜를 나도 받을 수 있는 거구나. 내가 하나님의 꿈을 가질 수 있다면, 나에게 하나님의 꿈이 있다면 하나님은 이 은혜를, 요셉에게 주신 은혜를 나에게도 주실 수 있겠구나 라고 제가 다리를 쳤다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꿈을 어떻게 꿀 수 있어요?
더 깊이 자면 됩니까? 더 깊이 자야지. 그러면 꿈을 꾸는 것입니까? 아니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꿈을 어디 안에 두셨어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자신의 꿈을 두셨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성경, 이 말씀 안에 하나님의 꿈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꿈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에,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을 묵상할 때에 요셉에게 꿈을 주셨던 것처럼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꿈을 보여주시고 그 꿈을 발견하게 해달라고 구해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꿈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이 거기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 나도 하나님의 꿈을 갖고 싶어. 하나님이 주시는 그 꿈에 대한 간절함, 갈급함, 기대감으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 앞에 나아가고 그 꿈이 우리 안에 주어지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책임지시고 함께하시고 형통케 하시고 결국에는 그 말씀을, 그 꿈을 성취하시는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셉처럼 하나님의 꿈, 즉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자가 된다면 복 중에 복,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은혜를 주실 것이고 그 은혜를 형통케 하시며 결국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 꿈, 그 말씀을 성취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원리인 거죠. 영적인 원리. 여러분 결국에 요셉은요, 자신의 가족을 모두 다 구원합니다. 그렇죠? 그 땅에 이제 기근이 일어나거든요. 그렇죠? 뿐만 아니라 이집트라는 나라를 구하고요. 뿐만 아니라 그 시대의 세상을 구원하죠. 그러나 결국 이 모든 건 요셉이 잘나서가 아니라 요셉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이 성취된 일이었어요. 성취된 일. 그것이 그를 유익하게 하고 그를 복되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꿈은 오늘도 우리에게 분명히 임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가운데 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혹시 모든 것이 미흡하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꿈만은 소유한 자가 돼야 되겠다라는 믿음을 가지게 된 것이죠. 요셉은 뭐예요? 종으로 또는 노예로 또는 죄수로 그러한 형편, 상황, 그래도 우리보다는 낫잖아요. 지금 저보다는 훨씬 나아. 제가 낫다는 거, 제가 훨씬 요셉보다. 그럼에도 그에게는 하나님의 꿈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형통의 은혜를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커넥션 교회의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꿈꾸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함께 하심의 은혜와 형통케 하시는 축복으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이번 2026년 또 한 해가 되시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